네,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과일드림에서는 이 우리 유통 취약 농가들을 중심으로 계약제를 통해서 이 지구위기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저탄소 사과, 배, 푸른을 생산해서 그야말로 그린푸드를 지향하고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생산한 과일이 이렇게 이제 그 컵과일로 또 해서 이제 학교 초등학교 돌봄교실에 과일 간식으로 납품되기도 하고요. 이렇게 이제 또 세척 과일로 포장된 사과는 이 삼성전자 직원 복지몰에서 가장 잘 팔리는 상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일드림에서 지향하는 ESG 농식품 기업에 나아갈 방향은 지금 누구나 다 걱정하고 있는 이 온실가스 감축, 그야말로 이 지구위기, 우리 환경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, 그 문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면서 농업인들을 중심으로 저탄소 인증 기반으로 이 농산물을 생산하게 하고, 과일드림에서는 지역의 취약계층들을 고용해서 이렇게 가공되어서 또 소비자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유통 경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음, 네, 음, 네,
그래서 사회적 기업으로서 그야말로 우리 환경의 가치, 그 소중함을 우리 현장에서 잘 실천하고 확산되는데
음,
정말 힘이 되고 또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다, 이런 마음으로 우리 약 20여 명의 임직원들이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. 많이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
저는 저희 과일드림에서 2019년부터 매년 이렇게 이제 그 세척한 사과를 안동에서, 이제 안동시에서 좋은 사과를 선별해서 우리 과일드림에서 이 HACCP ISO 22000 환경기준, 환경경영 ISO 14001, 산업안전 보건기준 ISO 45001까지 이 완전한 그 식품위생 안전경영에 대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서 영국 왕실에 보내는 사과를 2019년부터 매년 4월 21일이 엘리자베스 여왕님 생일입니다. 그때 보내는 것을 저희들이 해왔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다녀가신 뒤에 그 왕자님입니다. 안동을 오셨을 때 우리 회사에서 생산한 과일을 이렇게 드리기도 했고, 이 안동 여왕의 사과가 안동 사과로 이렇게 출발한 이유는 1999년 4월 21일 73세 생일 되실 때 안동을 오셨는데 안동에서 생일상에 사과와 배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
네,
그 이후로 이제 안동시에서 99년부터 이 사과를 영국 왕실로 보내게 되었고요. 그 보내는데 가공하고 세척하고 포장하는 것은 과일드림에서 해서 지난 18일 날 엘리자베스 여왕 그 서거 장례식 그날 즉 안동시 봉정사에 경국 여왕께서 다녀가신 거기에 제단이 마련되어 있어서 제가 이 사과를 제단에 올리기도 했고, 이제 10월 26일이 49대 막제인데 그때 우리 사과를 올리기로 봉정사 주지스님하고 약속을 해서 그래서 지금 홍보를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 상당히 의미가 있네요.
예, 의미 있는 그래서 사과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
넷.
사회적 기업 과일드림 화이팅!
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